안녕하세요, 아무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시아에서 유일한 블리자드 공식 동상이 있는 공원입니다. 공원의 명칭은 자세히는 모르겠고 구글 지도에 아서스 동상이라고 한자로 되어 있네요. 위치는 춘수당과 문학공원에서 한 블럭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이곳도 우연히 알게 되어서 들러봤는데요. 월드오브워크래프트의 팬이시라면 꼭 한번 들리셔서 리치왕과 사진 한 장 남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공원은 포켓몬의 성지인 듯합니다. 대만은 일본보다도 시바견이 많은 것 같아요.
이 공원 주변은 가볼 만한 곳이 많으니 타이중 여행 가시면 꼭 시간 내서 들려보세요. 지금까지 아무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